면 거의 최강급 잘 센터였죠. 실력 빼고. 네. 아, 아!
야! 전문용어로 똥창이라고 하죠, 이런 거를.
야, 이십팔 대 이십오입니다. 다시 보냅니다. 볼리스트. 사드 칠 번, 볼리스트 칠 번.
칠십일 번 이성준 선수.
야, 이성준 선수. 네. 안건이 너 맞느냐? 야, 백차의 항현.
아,
아, 네.
볼리스트는,
최용준 씨 실사였네요.
볼리스트는 연령대가 어떻게 되나요?
거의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이라고 하더라고요. 직진보다 나이가 조금 더 위라고 하던데.
어, 그럼 저보다도 어린가요?
이 선수 약간 핸들링이 불안하긴데. 아, 아.
아, 아, 이건 슛이라고. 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야, 네, 김성수 선수 오버하네요. 네.
예, 이, 이, 이거 슛, 이거 슛은 아니죠.
저거를, 저거를 슛이라고 하면 이거 배구죠.
예. 예.
자, 갑니다. 다음 게 아니었긴 한데. 야, 이거를, 야!
야, 거의 첫 골밑 슛인 것 같아요. 예.
네, 진짜 페인트 좀 첫 득점인 것 같습니다.
예.
점수 벌립니다. 삼 대 이십오. 이건희, 이건희, 아!
아.
옛날엔 이건희라는 이름이 좋았는데 그 안가 사건 터진 날부터 이건희라는 이름이 좋아지지 않았어요. 이건희 하나 띄우고, 이건희 걸렸고, 이건희 잡고, 이건희 던지고 백차네요.
<laughs>
야! 야, 이건희 진짜 과정은 정말 좋았어. 열 개 중에 아홉 개 가져왔는데 마지막 한 개를 갑자기 개판 쳐버리니까. 갑자기 여기 지금 리나투스 벤치는 작전 지시고 이런 거 없어요. 아기 보는데 모든 걸 걸었습니다. 자, 아기 보는데 모든 걸 걸고 있는 리나투스 벤치. 네, 너, 너, 걸,
경기보단 육아.
예.
네, 경기보다 육아라는 거. 애기 아빠는 농구 열심히 하고 있고 지금 삼촌들이 애기 보느라고 넋을 놨어요. 야!
근데 어머니가 오셨으면은 애기 안 울고 잘 놀지 않았을까요?
어머니가 여기 와서 윤현 선수 농구 못하죠?
<laughs>
와이프가, 와이프가 무서워서 농구 못합니다.
경기에 집중 못하죠 절대.
근데 경기 집중 못해요.
본인이 더 잘 알잖아요, 김지용 선수가.
네, 네.
아! 아, 제가 헤어질 뻔했거든요. 예.
아, 그랬나요? 죄송합니다.
가네요. 이거 쏘나요?
야! 아, 리나스 십삼 번.
네, 전형적인 catch and shoot 진짜.
아, 근데 솔직히 슈퍼이 너무 개판이었거든요.
네.
근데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어우, 잘 꽂힙니다.
슛은 뭐 들어가면 장땡이니까. 예.
김성수, 아,
노태우다. 삼십 번 노태우가.
아, 안건희.
아, 이거는 예, 잡고 뿌렸으면 속공이거든요. 예, 아쉽습니다.
이 팀의 두 선수가 안건희, 이건희, 건희, 건희가 이상한 것 두 개 하나요.
예.
네, 맞아, 맞습니다.
맞아, 맞아.
공까지 다 합수로 보나?
공도 합, 네,
있나? 자, 옛날에 사람 못 믿었는데, 네. 시간, 허성욱 심판, 네, 지금. 결혼한 지 한 이 년 차 된데, 아직까지 신혼 같아요, 네. 아무나 다 불러, 네. 노진수 씨 이제, 이제 애기 생기면서, 아, 이거를 어려울 것 같은데? 야, 정승환, 동점으로 만듭니다.
이야, 멋있었습니다.
아니, 삼십 대 이십구인가요? 이십구인가요? 오, 아까 저 잘 봤나 보네요. 이십구입니다. 아까 그게 정환이요, 그러면. 잘 뺐고요. 요거를 아닐 것 같은데요.
이게, 아, 안 들어가죠.
예.
예. 쏘는 순간 안 들어가.
잘 줬고요. 가, 어떻게 가느냐. 야, 요거를 좀 더 앞으로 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야, 잘 맞습니다. 윤현. 아, 안건희. 안건희 선수 볼살이, 야, 터질 것 같아요. 안건희 쏘는데요. 안 들어갑니다. 윤현, 윤현, 윤현. 누구냐? 아, 윤현 만들어냅니다.
야,
육아는 안 되지만 여기 자유투는 자신 있다. 나 아까 자유투 두 개 다 날리지 않았나요?
아까, 아까 괜, 아까 다 잘 넣었던 것 같은데.
자, 아기가 보고 있습니다. 저기 아, 아들이 보고 있는 이 현장. 자, 윤현의 자유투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아들 못 보고 있어, 안 보고 있어.
네, 아기가 뽀로로 보고 있네요.
그죠?
뽀로로의 노래, 노래, 거기 나가주세요.
아, 잘 또 안 들어갑니다.
네, 지금 여기 지금 뽀로로 노래가 들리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뽀로, 포, 진짜 포통령 노래가 여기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 이, 아, 인내심의 한계가 왔어요, 드디어.
아,
이야, 진짜 드디어 뽀로로 보는 것도 한계가 왔네요.
아.
야, 이거 윤현 들어갑니다. 삼십 대 삼십 동점입니다. 이번 대회 유난히 강합니다. 대진이나 이런 것들이 유난히 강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사, 삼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동점입니다.
이번에 조 잘못 걸렸으면은 그냥 진짜, 예.
재수 없는 거죠.
밑에도 조가 빡세구만, 거기가.
걸렸어요. 이거를, 야! 이 선수가 오늘 골밑에서 힘내주네. 사십일 번, 볼리스 사십일 번 이정훈 선수. 아까 최재호가 백칠십팔이 센터였는데 이 선수도 한 백팔십 초반대인 것 같아요. 네.
어, 형, 안녕하십니까.
자, 이 선수가 사십일 번 이정훈 선수. 이정훈, 네, 많이 귀에 익네요. 아, 이정훈.
우리가 귀에 익은 그 선수는 가드죠. 예.
네, 가드인데 이 선수 다 커요.
예, 슛이 정말 좋고.
네. 몸싸움 정말 싫어하죠. 네.
아, 몸싸움 싫어합니까?
네. 아, 두 개 다 놓쳤네요.
근데 어떻게 스피드에 살아남았죠?
네?
근데 어떻게 스피드에 살아남았죠?
어, 그게 워낙 농구를 잘했으니까.
<laughs>
자, 갑니다. 정승환.
아, 아, 그 정도.
다시 빠졌고요. 안건희! 아!
아, 들어갔다 나옵니다.
들어간 줄 알았어, 진짜.
예.
야.
그 정도 잘하면은 몸싸움 싫어해도 살아남는군요. 예.
야, 투지가 넘칩니다. 자, 이제. 여기 동네 농구 아닌데, 네, 이거 갑자기 공을 가지고 자기가 공격하는, 네. 저기, 저기, 여러분은 지금 뽀로로를 틀어주고 있는 현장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이성준, 최성준인가요? 이성준이죠? 이성준하고, 제가 볼 때 두 선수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김성수.
어, 이걸.
이거를요? 야, 이거 안 들어가고요. 야, 하지. 자, 안건희, 정승환 들어갑니다. 저희가 예측했던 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니, 힘, 힘에서 잡아줍니다. 정승환, 정, 슛을요?
어?
야, 이거는 다시, 아, 이거, 이거냐도 리바운드 잡아주네요. 이건이 잘 줬고요. 야, 잘 줬어요. 야! 이번 공격은 사실상 기브앤고에서인데, 저기 상당히 인사이드를 조, 여기 두드리는데 좋은 공격이었던 것 같아요. 뿌디건이라는데, 네.
잘 빼고요.
아니죠. 정승환 선수입니다. 육십구 번. 아름다운 번호 쓰는 선수죠. 들어갑니다. 야, 일 점 들어가고요. 역전입니다. 야, 리나투스 경기 시작한 이래 처음으로 역전합니다. 아, 다시 역전입니다.
아! 아, 이거 중요한 득점 해줬어요.
다소 무리, 그러니까 이 선수가 그동안 아까 야투 쏠 때 문제가 있어서 쏘는 게 아니지 않나 했는데 넣, 넣어줍니다. 또 던지나요? 야, 영어로 갑니다. 리나투스 십삼 번, 리나투스 십삼 번. 아, 또 아름다운 성씨네요. 권, 권기혁 선수.
예, 아, 예.
다시 재역전. 야, 동점.
아, 어, 갑자기 수준이 확 높아졌어요.
예. 갑자기 왜 이러죠?
어, 이거는, 예, 이건 쉬운 슛 아닌데, 드리블 치다가.
경기력이 확 올라갑니다. 아, 저, 저, 좋았어요. 경기 볼만합니다. 양팀 다 지금 갑자기 수준급 공격력으로. 네. 권기혁, 우리 권씨집안. 아,
권씨집에서 농구 제일 잘하는 선수는 권도현 선수 아닌가요?
아닌 것 같아요. 저기 누구지? 누구 한 명 봤는데, 아, 있다. 아, 누구지? 오에스의 권, 저번에 같이 술 먹었는데.
권기환?
아니, 권영현.
아,
권영현하고 권도윤하고 저기 저쪽 엘엠지의 권 누구 있어요? 세 명 정도가 하지 않나?
권순범 선수.
네, 그 세 명 정도가 최고 잘하지 않나? 이거를 권기혁? 야, 이거 넣었으면 내 영, 야! 윤현 아, 아들이 보고 있는데 다시 역전시킵니다.
경기 진짜 재밌는데요?
저 선수 약간 재간둥이 스타일이네요. 예, 칠십일 번.
권기혁 이런 건 이 파울은 아쉽네요.
예, 팀 파울이었거든요. 예.
네. 자, 이성준 선수 오늘 좋았는데.
잘해줬어요. 예.
네, 잘해줬어요. 왼손잡이인데 빠르고 안정적이더라고요. 최근에 가드가 없다고 하는데 볼리스 가드 라인 상당히 좋은데 센터 라인 너무 약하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슈터 violation 백 퍼센트 확실합니다.
많이 아쉬웠나봐요.
자, 삼십육 대 삼십오. 네, 아쉽죠. 자, 삼십육 대 삼십오. 자, 자, 이걸 어떻게 할까요? 어, 이거를? 야! 다시 역전입니다. 야, 이거 볼만한데요? 야, 다시, 아니, 삼십팔 대 삼십육, 삼 점이죠? 아, 삼십팔 대 삼십육입니다. 볼만합니다. 삼십팔 대 삼십육으로, 여기, 볼리스가 이 점 다시 역전한 가운데.
어, 또, 또, 막, 지금 이러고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왜 저럴까요?
예.
갑자기 동방일정 왜 저러고 다닐까요? 네, 당황스럽습니다. 네. 자, 리나투스 시간상 사십구 초 정도 남았는데, 사십구 초 남았습니다. 리나투스 어떻게 공격을 할까요? 저 같으면 한번 그 이건희, 이건희랑 정승환의 아까 give and go 좋았거든요. 그거 이어서 컴퓨터 리바운드 유니언 노리는 것 쪽으로 한번 가볼 것 같아요. 어차피 외곽 쪽에 안건이 놓고요.
권기혁 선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건, 그러니까 양쪽에 two shooter 놓고 이렇게 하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김대영은 왜 저러고 다닐까요? 자기가 지금도 해설위원인가요? 선수로 왔는데 누가 경기장을 돌아다니라고 했을까요? 네, 때리고 싶네요. 아, 루이스 피고, 네, 김대영. 네. 자, 갑니다.
얼마나 잘하나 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이제 승부가 갈릴 것 같아요, 여기서. 아! 안건이 지금, 야, 시, 시, 여기 신근영 선수 어이없다는 듯이 입을 쩍 벌렸어요. 자, 이성준. 야, 양팀 다 한 번씩 공격할 수 있는 찬스가 있습니다.
아, 큰일 납니다.
긁었고요. 야, 정승환!
아!
자, 이거 줬어야죠. 아, 이거를. 야! 삼십팔 대 삼십팔 동점입니다.